네, 저희 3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서울포유로 지었고요. 프로젝트 개발 환경, 기간, 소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개발 환경, 프로젝트 기간, 소개, 요구사항 정의, 데이터 테이블 구성, 그리고 활용 코드, 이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팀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팀장 하창호 형님, 유인선 씨, 조준희 씨, 그리고 저, 이렇게 4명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프로젝트 개발 환경입니다. HTML, 자바스크립트, CSS를 중심으로 Bootstrap framework, jQuery 라이브러리를 활용했습니다. 쉽고 빠르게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백엔드 같은 경우에는 자바, 자바스크립트, JSP 활용을 하였고, Spring framework, MyBatis 연동 기술, 그리고 MySQL DBMS를 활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Sublime Text, 통합 개발 환경 Eclipse, Tomcat Apache, 마지막으로 GitHub 형상 관리를 통해 좀 더 원활한 팀워크를 만들어내었습니다. 프로젝트 기간입니다. 총 4개월 반 정도 소요가 되었고요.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간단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서울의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자신만의 여행 일정을 만들 수 있게 하는 홈페이지입니다. 사실 서울이라고 했는데 전국 단위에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어서 전국으로 했고요. 또 지도 데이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자신의 일정을 기록하고 그거를 공유함으로써 어떤 여행이 가장 효율적이고 또 재미가 있을지 그걸 서로 공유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ockup입니다. 이제 요구사항 가상으로 이제 저희가 실제 현업에서 일하고 있지는 않지만 뭐 기획팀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요구사항들을 가상으로 반영을 해서 화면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면 어떨까 해서 깔끔하고 심플하게 외관을 설계해봤습니다. 그리고 DB 구조입니다. 처음으로 일단 회원 테이블이고요. 저희 서비스는 회원이 없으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제일 위에 이렇게 있고, 그 밑에 회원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고객센터, 그리고 회원이 직접 조회할 수 있는 여행지, 그리고 회원이 자신이 직접 구성하는 여행 플랜, 이렇게 기본적으로 테이블이 구성되어 있고, 그 밑으로 이제 관계에 대한 파일, 댓글, 그리고 좋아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테이블 상세 명세서인데요. 발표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래스 다이어그램입니다. 저희가 활용한 모든 컨트롤러와 서비스를 한눈에 보여주는 화면인데요. 이것도 발표 흐름을 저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가 어떤 외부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저희 DB 내부로 이관을 시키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저희는 여행지를 축제 행사, 공연 전시, 관광지 이렇게 세 분야로 나누었고요. 투어 API, 공공데이터 포털과 같은 외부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JSON 형식으로 데이터를 정제하고 사실 무료이기 때문에 좀 정제할 게 많더라고요. 그렇게 좀 정제를 하고 그 다음에 JSON Simple 라이브러리를 통해 parsing을 하고 MyBatis로 연동을 해서 DB에 저장을 했습니다. 이제 우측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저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세 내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JSON Simple 라이브러리에서 가져온 parsing 객체, 그것을 통해서 JSON 파일을 읽어들인 후 여행지별로 배열을 만듭니다. 그리고 데이터 타입에 맞게 필요한 정보를 JavaBeans에 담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를 실행시켜서 여행지 개수만큼 DB에 정보가 입력되는 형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이제 저희 주요 기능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행지, 여행 일정, 회원 기능, my page, 관리자 페이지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첫째로 여행지입니다. 여행지 설명에 하기 앞서서 메인 페이지와 그 검색 기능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저희 홈페이지 첫 화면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상단에 전체 검색 기능이 있습니다. 우측에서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query 구문이 짜여져 있는데 동적 SQL 구문을 활용을 해서 제목, 내용 기준으로 검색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메인 화면이랑 각 여행지별 카테고리 메인 페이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갤러리 형태의 게시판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신이 보고 싶은 여행지의 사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상세 페이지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괄적인 정보, 두 번째는 이 여행지의 지도 정보, 세 번째는 이 여행지의 사진 정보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여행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와 평점입니다. 평점 기능 같은 경우에는 평점과 댓글을 같이 묶어서 저장하는 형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여행지 평점에 대한 신뢰도를 위해서 저희는 두 가지 처리를 하였는데요. 첫 번째는 로그인한 회원만이 여행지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고, 두 번째는 한 번 평가를 하게 되면은 다음엔 평가를 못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평점 테러라든지 이런 것을 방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기능인데요. 보시면 저희 클립보드라고 있는데 저 버튼을 누르면은 클립보드에 저장되었습니다. 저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이건 이제 AJAX 기술을 이용을 해서 페이지 이동 없이 효율적으로 구현을 한 건데요. 이렇게 클립보드에 저장된 페이지는 my page의 클립보드 탭에 이동이 잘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행 일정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저희 조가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고 좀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PPT로 좀 설명이 드리기 좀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서 사이트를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화면입니다. 처음 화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이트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이 직접 만든 여행 일정들이 각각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일, 여행 시기, 여행 테마에 맞춰서 조건 검색을 할 수 있도록 구현을 해놨습니다. 다음으로 일정 만들기인데요. 일정 만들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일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출발일과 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쾌적한 사용자 경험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출발일과 기간을 설정을 하고 상세 일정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제 여행지 제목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성을 하게 되면 계획 중인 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수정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실제적으로 일정을 짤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처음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자신이 설정한 기간만큼 데이 두 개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정적으로 데이 두 개를 융통성 없게 구현하기보다는 좀 가변적으로 데이 추가도 하고 삭제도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DB에 있는 여러 가지 여행지 정보 데이터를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보여줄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또 상세 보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 각 아이템이 해당하고 있는 위치 정보, 그리고 간단하게 info window로 이제 정보를 표현해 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네이버 지도 API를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이 원하는 일정에 맞추어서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네, 계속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가상으로. 네, 좀 더. 네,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사실 이 화면이 가장 많은 기능을 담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잔버그들이 많았어요. 근데 어느 하나 빠지더라도 좀 굉장히 빠지게 되면 굉장히 어줍잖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시일이 많이 걸렸는데, 예를 들면 이제 데이 추가 삭제 같은 경우에는 뭐 추가를 계속 누른다 하면은 30일, 50일 여행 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여행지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삭제를 눌러서 1일 이하가 됐는데도 계속 리퀘스트가 화면상에는 변화가 없는데 들어가기 때문에 또 이상한 마이너스 20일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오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이제 팀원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모든 걸 극복을 해서 문제없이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
영혼을 갈아 넣은 것 같은 편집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임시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my page의 계획 중인 일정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이 계획하고 일정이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수정하기 버튼을 눌러서 완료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 일정은 확정된 일정으로서 다른 분들과 이제 공유할 수 있는 여행 게시판에 직접 올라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여행 계절과 테마를 수집하게 해놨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이제 앞에서 보여드렸던 조건 검색에서 여행 계절과 테마 항목이 있는데 좀 더 사용자들이 자신의 니즈에 맞는 여행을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저희가 추후에 있을 데이터 분석에서 뭐 연령대별, 성별, 선호하는 여행 계절, 테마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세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던 여행지 상세 화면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조금 차이점을 보이는 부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여행 일정에 맞추어서 며칠 순서대로 어떤 여행지가 나오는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 탭을 누르시면은 이제 일단 자신이 선택한 모든 여행지의 위치 정보가 다 나오고요. 그리고 클릭한 해당 여행 일에 대해서 여행지만 이렇게 조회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행 위치를 누르면은 몇 번째 여행지인지 이런 것도 뜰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다시 PPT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앞서 발표하신 분들이랑 많은 부분이 겹치기 때문에 좀 주요적으로 볼 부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y page 기능인데요. 회원 수정입니다. 프로필 사진을 변경할 수 있고요. 탈퇴 기능 같은 경우에는 회원 개인 신상 정보는 없애고 이제 그와 관계없지만 저희 사이트에는 유용한 게시글 같은 경우는 남겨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질문 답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밀글 기능이 있습니다. 해서 실제 UI 부분에서 아예 링크를 못하게끔 막아놔서 관리자랑 그리고 작성자 자신만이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컨트롤러 단에서 로그인 세션 정보랑 비교를 해서 이제 맞는 회원이 아니면은 접근할 수 못하도록 그렇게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수정 삭제가 가능하고요. 네, 다음은 회원 기능입니다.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AJAX 통신을 이용한 건데 페이지 이동 없이 사용자 아이디 이제 중복 확인을 실시간으로 바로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로그인, 로그아웃입니다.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위에 보시는 저 영역이 이제 저렇게 변하고 드롭다운이 맞춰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자 페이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공지사항 일단 등록, 그리고 삭제, 수정 이렇게 기능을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회원관리 같은 경우는 회원의 상세 정보 그리고 삭제 기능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게시물 다중 삭제 기능입니다. 저렇게 체크박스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것들을 하나하나 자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을 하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삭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배열이 생성이 되고 그 배열에 맞춰서 삭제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괄 삭제가 된다는 거죠?
네, 여기서도 삭제랑 상세 조회가 되고 게시물 다중 삭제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질문 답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자가 답변을 주었느냐 안 주었느냐에 따라서 답변 유무 상태를 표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여행지 관리 기능 같은 경우에는 조회 그리고 상세 조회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여행지 등록이 있고 수정이 있습니다. 사실 여행지 등록 수정 여기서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 점은 바로 이 클릭 시 위경도를 자동으로 출력해주는 기능인데요. 사실 사람들이 주소를 기억을 할 때 위도 경도로 수치적으로 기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주변 환경, 그 위치의 주변 환경과 주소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더 관리하기 편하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이제 질문 자유롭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